제가 나가면 여러분들이 가실까봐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나는 당신의 그 바다를 떠다니는 배
뭐 저 그렇게 유치하지 않아요. 형님 무대는 제가 멀리서 이렇게 보면 작게 작게 보이시죠?
파도가 밀려가도
<laughs> 형님 무대는 뭐랄까,
밤이 밝혀놓
예,
어 그러면 같이 한번 이게 서주시고 뭔가 두 분이 뭔가 또 할 것 같은데 이게 상황이 어떤 거지만
외로운 사람들.
아니 뭐 우리 형님께서 늘 흐르는 물처럼 유하시고 또 이 유함에 예술 하나 한 스푼 이솔로몬 던져주면 최고의 하모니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이 전혀 대본에 없는 겁니다만 대본도 없고 이 두 가수한테는 여러분만 여러분밖에 없죠. 그러면 마이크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이건 정말 준비된 게 아닙니다. 제가 뒤에서 우리 형님 노래하시는 거 구경하고 싶어서 이렇게 남아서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올라오게 됐으니까 올라온 김에 같이 뭐 작은 곡 하나 부르고 갈까요?
예. 하기 전에 그러면 감동받을 준비하시고 두 분의 멋진 무대 생방송으로 보고 싶다면 함성 미친듯이 발사!
어쩌면 우리는 외로운 사람들, 만나면 행복하여도 헤어지면 다시 혼자 남은 시간이 못 견디게 가슴 저리네.
비라도 내리는 쓸쓸한 밤에는 남 몰래 울기도 하고 누구라도 행여 찾아오지 않을까 마음 설레어 오늘
거리를 거닐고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얘기들을 나누다가 집에 돌아와 혼자 있으면 밀려드는 외로운 파도.
우리는 서로가 외로운 사람들 어쩌다 어렵게 만나면
헤어지기 싫어 혼자 있기 싫어서 우리 사랑을 하네.
헤어지기
싫어 혼자 있기 싫어서
우리 사랑을 하네. 남은 무대 여러분 열심히 들어주세요. 감사했습니다.
이솔로몬!
산다 이런 거 해도 돼.
아, 예.
어, 그럴 수 있는 노래니까 해도 돼.
저 그 노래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지?
알 것 같아요.
그치?
그, 그거 맞죠?
맞아. 맞아. 그거 아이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만납시다. 네. 저는 여러분들의 무조건 건강만 기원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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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예.
하나, 둘, 셋, 예.
아, 아.
좋다, 모나.
오케이, 아, 좋습니다.
모나, 너는 저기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자, 좋아요.
알지?
저
알지? 자, 틀어주세요!
여러분 함께 즐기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오케이, 하나, 둘, 셋, 좋다.